조교님, 김수딩입니다. 들어가도 될까요?
새학년 새학기. 나의 새로운 로맨스도 시작되겠지? 너무 설렌다.
야, 김현주. 뭐해?
포근하고 촉촉해. 마치 김수딩. 미안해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는데. 미치겠네. 심장은 왜 이렇게 뛰는 거야? 미안해.
어디가?
어? 나 수업 가야지. 수업이 늦었는데. 시간이... 아, 혹시 나 때문에 다쳤어? 병원이라도 가야 될까? 뭐라는 거야, 이 멍청아.
너 지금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.
아, 그거야 당연히 넘어지기도 했고 너무 놀래가지고.
진정해.
어? 왜 얼굴에 크림을...
진정하라고. 너 지금 너무 빨개.
응.
잠시만.
쟤는 아무한테나 다 저러는 거구나.
오늘은 해가 너무 세서 선크림을 꼭 발라야 한대요.
마이라,
어디 가는 길이에요?
나 교양 수업 들으러 가는 중인데.
제가 바래다 드릴게요.
아니야, 밤도 아니고 나 혼자 갈 수 있어.
아니에요. 오늘은 자외선 지수가 너무 높아서 제가 양산으로 데려다 드릴게요.
얘가 이렇게 당돌했나? 마이라, 너는 어디 살아? 수업은 끝났어?
근데 누나, 남자친구 있어요?
나? 없는데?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?
그럼 제 얼굴은 어때요?
뭐야, 너무 저돌적이잖아. 너 잘생겼지. 애들한테 인기도 많고.
그리고요?
성격도 좋고 착하고.
또?
박마일 넌 무해해. 막 자극적이지도 않고 부드러워. 뭐라는 거야, 이 멍청아.
진짜요? 다행이다.
뭐가?
저 사실 예전부터.
이렇게 고백? 하지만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. 나도 너가 좋아.
네? 저 선크림 바꿨다고 얘기한 건데.
어? 아니, 아까 예전부터 나 좋아했다고.
예전부터 쓰던 선크림을 새로 바꿨다고요. 근데 이 제품 너무 좋죠? 뜨지도 않고 촉촉하고 부드럽고.
나 혼자 갈게.
그치만 오늘은 자외선 지수가 높아서 선크림을 바르지 않은 선배는. 선배! 이 선크림이라도 바르고 가세요!
아, 창피해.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있는 거야.
김여주!
어, 선배!
여기 무슨 일이야?
아, 저 수업 있어서요. 선배는요?
나는 농구 연습. 다음 주 우리 체육대회잖아.
아, 체육대회.
너는 뭐 안 해? 여자애들은 피구하던데.
저는 그냥 응원하려고요.
진짜? 그럼 농구 응원하러 올 거야?
가야죠.
진짜? 아, 여주 온다니까 농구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. 그거 알아? 나 중학교 때까지 키 크다고 농구 엄청 시켰었거든.
새삼 잘생겼네. 보송하고.
그래서 여주야? 김여주?
어, 네?
너 무슨 일 있어?
아, 선배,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얼굴이 왜 이렇게 화사해요? 뭐 바른 것처럼.
아, 그거 이 선스틱 발라서 그런가?
네? 선배도 선크림?
<laughs> 아니, 그래서 너가 마일이한테 좋다고 했다고?
그렇다니까요. 아, 선크림 약인지도 모르고.
귀엽다.
네?
너 말하는 게 귀엽다고.
선배, 얼굴에 뭐 묻었어요.
응? 어디?
여기.
응? 내가 닦을게.
에? 선배 얼굴이.
어? 선스틱이 지워졌나?
아, 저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가.
여주야, 미안한데 혹시 문 좀 열어줄래?
누구세요?
아, 지금 내 얼굴이 안 보이겠구나. 나야.
아, 조교님.
여주야, 너 지금 바빠?
아, 교양 수업이 있어서요.
어, 연애 심리학? 그거 오늘 휴강인데?
네? 휴강이요?
응, 문자 못 봤어?
아, 진짜네. 집에 갈걸. 조교님, 저 좀만 쉬다 갈게요.
그래, 힘들어?
여기까지 오는 길이 너무 험난했어요.
왜?
몰라요. 오늘따라 학생들이 좀 이상하다 할까? 막 진정하라 그러고 선크림 지우니까 사람이 막 달라지고. 아무튼. 근데 조교님은 뭐 정리하세요?
아, 이거 다음 조교 인수인계 중.
그럼 이제 조교 안 하세요?
아이, 벌써 1년 지났잖아. 지금도 인수인계 중인데?
네? 안 돼요.
왜?
아니, 조교님이 저희 과 얼굴이잖아요. 학생들이 뽑은 완벽한 조교 1위. 매일 깔끔하고 산뜻한 얼굴을 유지하지만 그가 바르는 로션은 레드블레미쉬 포맨 올인원 플루이드 단 하나. 반전 매력.
너희 나 스토킹하니?
에이, 무슨. 조교님이 올인원 이젠틀인 거 학교 사람 다 알아요.
고맙네, 별명도 다 지어주고. 근데 여주야 있잖아.
네.
너 안 가?
갈 거예요. 오늘부터 학생 내보내는 조교 1위. 올인원 이젠틀이라고 소문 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그래, 잘 가.
조교님, 김수딩입니다. 들어가도 될까요?